안녕하세요, 이용석입니다. 오늘 봉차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봉차트, 이 막대 모양으로 생겨서 봉차트라고 부르고요. 다른 이름으로는 캔들 차트라고도 불립니다. 섞어서 쓰시는 분도 많으니까요. 캔들 차트도 봉차트와 동일한 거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봉차트로 통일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집중! 자, 봉차트란 주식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는 가격 분석 차트입니다. 일정한 원칙에 따라 그려지는데요. 이 원칙을 알고 보면 장세나 주가 흐름을 한눈에 짚어볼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합니다. 이번 시간 설명은 모두 일봉, 즉 하루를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봉차트는 매수와 매도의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매수, 매도의 과정과 그 결과를 그래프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봉차트 부분 동영상 다 보고 나면 왜 매수, 매도의 결과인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봉차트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봉의 기본 형태와 색깔 등의 의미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봉차트는 시가, 고가, 저가, 종가로 구성된 가격 차트입니다. 시가는 장이 시작할 때의 가격, 시초가라고도 부르고요. 고가는 하루 동안의 주가 중 가장 높은 가격, 저가는 하루 동안의 주가 중 가장 낮은 가격, 종가는 장이 마감했을 때의 가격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차트 보실 때 빨간색, 파란색 보셨죠? 빨간색을 양봉, 파란색을 음봉이라고 합니다. 양봉은 시가보다 종가가 높은 상태로 장이 마감되면 빨간색으로 나타냅니다. 시가보다 종가가 높다는 건 매수세가 매도세에 비해서 강해서 가격이 시가에 비해 상승했다는 뜻이고요. 시작 가격보다 높게 사려는 사람이 팔려는 사람보다 더 많았다는 겁니다. 음봉은 시가보다 종가가 낮게 마감한 경우입니다. 파란색으로 나타내고요. 시가보다 종가가 낮다는 건 매도세가 매수세에 비해서 강해서 시가에 비해 하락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시작 가격보다 낮게 팔려는 사람이 사려는 사람보다 많았다는 거죠. 그리고 봉을 봤을 때 몸통과 꼬리로 되어 있습니다. 몸통은 시가와 종가로 구성되어 있고요. 시가보다 종가가 오르면 양봉이라 하고 위로 솟아있고요. 시가보다 종가가 떨어졌을 경우 음봉이라고 밑으로 내려갔다고 보면 됩니다. 이 봉의 크기가 클수록 변동폭이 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꼬리는 장중에 시가나 종가를 벗어나는 가격을 나타냅니다. 주가가 올랐다 내렸다 하는 움직이게 되는데 그 변화를 표시해 주는 겁니다. 그럼 양봉의 꼬리부터 설명드릴게요. 양봉 윗꼬리는 하루 중에 고가에 도달하긴 했지만 매도세가 많아 주가가 떨어져 고가를 유지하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윗꼬리의 길이는 장중에 이 매도세의 크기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양봉의 아랫꼬리는 하루 중 저가에 도달을 하긴 했지만 매수세가 많아서 주가가 반등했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아랫꼬리의 길이는 장중에 매수세의 크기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계속해서 양봉이 나타나면 시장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다는 증거가 됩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음봉의 꼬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음봉의 윗꼬리, 시가보다 높았던 가격을 나타냅니다. 장중에 시가보다 높이 올라갔지만 강한 매도세가 나와서 고가를 유지하지 못한 거죠. 음봉의 아랫꼬리입니다. 종가보다 낮았던 가격을 나타내고요. 장중에 종가보다 더 내려갔지만 매수세가 나와서 주가를 끌어올린 거죠. 간단하게 봤을 때 윗꼬리는 매도세, 아랫꼬리는 매수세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FM스쿨, 오늘 봉차트란 무엇인가 기본적인 것에서 알아봤습니다. 차트를 볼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거니까요. 복습 꼭 하시길 바랄게요.